오전에 녹음하고 잠깐 친구 만나서 점심 먹고 또 오후 일정 소화하러 왔습니다. 날이 무척 더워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점심 먹고 커피 한잔 하러 갑니다. 우리 윤건 씨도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또 나오네요.
<laughs> 뭐 드셨어요?
이럴 줄 몰랐는데. 아, 오늘 보쌈 정식을 먹었습니다.
아, 네. 지금 어디 가시죠?
아, 지금 길거리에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브이로그요.
아, 좀 부끄럽네요, 이거.
<laughs> 그런 거 치고 말씀 잘하시네요.
아유, 이거는 그냥 이제 비즈니스 모드로.
<laughs> 아, 여기네요. <clears throat> 네, 전부터 찜공에 떴던 커피숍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드실래요? 나는 콜드브루 비엔나.
저는 배 스무디 하나 주시고요. 더블 초콜릿 스콘 하나 주세요.
다 먹고 싶어가지고.
아, 이건 아이스크림 올려가지고.
예쁘다, 여기.
음, 갑자기 들어오니까 분위기가 확 다른데?
아니, 이렇게 빨간 거 나와야지 느낌이.
아까 삑 하고 끝났어.
그래? 얘가 좀 잘 끝나.
어.
마트에 가가지고. 조작법을 모르겠어.
올려야지. 올라가라.
음.
올라가라.
그렇게까지 스마트하진 않아.
아직 멀었구만. 커피 대박이다, 누나 뭐.
맛있겠다.
어.
아, 맛있겠다. <laughs> 너무 웃겨.
왜?
잘 찍네? <laughs> 아, 맛있는 커피와 스콘이 나왔어요.
아,
먹어보겠습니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갑자기 너무 뜬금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희가 원래 이렇게 대화를 하지 않아요. 카메라가 돌고 있으니까 아, 지금 조준하기도 어렵고.
<laughs> 먹고만 있으니까. 어, 그냥 손이 편하겠어. 손으로 자꾸 먹어. 나 요만큼만 먹을래.
이것도 다 잡고 드세요.
음. 이거 너무 운동 엄청 해야 돼요. 안 먹고. 응, 맛있게 드시네요.
보통 이렇게 찍나요?
음, 그럼요.
<laughs>
<laughs>
이게 과연 어떻게 올라갈지. 배스무디 맛있다.
요즘 내가 새로운 거 도전을 안 하거든.
왜?
몰라, 좀 지쳤어.
너무 열심히 살아서 그래.
그런가 봐. <clears throat> 도전하는 건 멋있네요.
도전해야죠. 굶어 죽기 전에. 도전을 하지 않으면 굶어 죽습니다.
<laughs> 이렇게 잘 드시고 계시는데. <laughs> 다이어트 중이신 거죠?
잘 먹어야 돼요.
초콜릿 다이어트 혹시?
아, 다이어트 삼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
<laughs> 삼십 일.
다이어트는 항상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다이어트 중이죠.
음.
안녕.
아, 이거 chant라고 했어요, 혹시?
그럼 이게 전 이게 chant인가 봐요.
아, chant요? 아, I see.
Chant.
찐치 아니고 참치. 안녕. 만나서 반가워.
Hello, nice to meet.
나도 너를 만나서 반가워.
Nice to meet you too.
네.
너무 어색한데, 어떻게 실장님.
네. 원래 어떻게 해요? 나도, 나도 너를 만나서 반가워. 이렇게요? 랩하듯이? 나도 너를 만나서 반가워. 나도 너를 만나서 반가워. 뭐, 나도 너를 만나서 연결하려면은 <laughs> 랩처럼 하니까 이상해.
네.
안녕, 프로기? 다이어리에 뭘 쓰고 있어? 안녕, 엠마. 깨굴. 내 버킷리스트를 적고 있어. 음, 굉장한 리스트인데?